내가 가는 게 슬픈지 하늘도 비가 내리는구나.
우리 고냥이들, 우리 루루. 응, 내가 간다는 걸 아니? 우리 아가들, 거기서 뭐 해? 거기서 뭐 하냐고? 어? 거기서 뭐 해? 애교쟁이 루루. 응. 비가 오지 미나. 비가 와.
우리는 살아가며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만나죠. 그 중에는 우연도 있을 테고 인연도 있을 테지요. 제가 인생을 살면서 처음 제주 한 달 살기를 결심했고 수많은 게스트하우스 중에 코코코에 지원했고 다행히도 원했던 이곳에서 그 기회를 주셨습니다. 제가 있을 때 묵었던 게스트분들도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서 유월 초라는 기간에 수많은 제주도 숙박업소 중에 코코코를 선택하신 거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광활한 인생의 한 시기에 우리가 이렇게 같은 지역에서, 같은 숙소에서, 같은 시간들을 함께 보내고 곁에서 한마디라도 나눌 수 있었던 것은 아마 쉽게 겹칠 수 있는 일만은 아니겠지요. 따뜻했거나 유쾌했거나 가볍기도 깊기도 했을 함께 나누었던 모든 대화에 감사를 전합니다. 대화라는 건 큰 힘을 지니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앞으로도 코코코에 묵으시는 모든 게스트분들이 평안하고 아름답게 머물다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느 곳으로 눈을 돌려도 예쁘지 않은 구석이 하나 없는 코코코에서 너무 덥지도 춥지도 않았던 오월에서 유월 초의 스텝 진수민 올림.
언니 미안해요.
안 돼.
먹여라! 아니지.
미안한 짓은 하는 게 아니야.
아니지, 내가 먹지.
해.
내가 먹는다고. 내가 먹는다고! 어, 다행이. 아. 야! 야! 너 때문이잖아.
열다섯 장. 하나, 둘, 셋.
졌어요.
아, 그런 거 없어.
아.
어? 야, 이게 어떻게 돼? 야!
우리 짜고 하고 있는
아, 아니, 갑자기 방심하는 순간 이렇게 해서 제 카드를 봤어요. 뭐 나오는지. 아니.
내 차례다.
응.
어, 아니!
원카드 내가 먼저 했다. 아, 먹어, 먹어. 내가 먼저 했다.
아, 진짜.
이거 규칙, 룰을 지켜야 되는 거야. <laughs> 밀창 먹어.
아,
나지? 원카드.
끝났다.
빨리 이제 할리갈리 하자. 자, 내가 또 한 할리갈리 하거든? 자, 시작한다. 룰은 어느 손으로 칠 거였는지 정해. 그 손 귀에 갖다 대. 그 손으로만 칠 수 있는 거야. 그리고 반대 손으로 넘기고. 알지? 빨리 일로 와.
근데 왜 귀를 잡아요?
왜냐면은 이 손으로 하면은 먼저 넘기는 사람이 유리하잖아. 바로 치기. 근데 니네 손이 좀 더 짧으니까 내가 가까이 해줄게.
달라요.
됐지? 빨리빨리 넘겨. 빨리빨리. 한쪽 손 귀.
엄마 해.
아, 어떡해요.
빨리빨리 부모.
아니,
빨리 해.
한쪽 손 귀.
근데 이걸 어떻게 하라고요?
귀 잡은 손으로 치는 거야.
네.
이 손으로 다시?
아야! 아니, 내가 하려고 했는데. 까는 거야?
야, 이제 너야.
내가 했다.
아! 아! 아니, 이거! 나 타임이라고요!
하냐고. 알았어, 알았어. 시작. 내 거지롱.
아니!
해줘. 좋은 승부였어.
네. 음.
인정하지? 인정해, 안 해?
해요.
저는 씻고 왔고 가기 전에 편지를 남기고 가려고 엽서를 사둔 게 있는데 거기에 이제 편지를 쓰고 있어요. 이거는 유나 언니, 언니랑 강훈이 오빠, 사장님 것 쓰고 있어요.
대한민국에서 연구한 건가요?
여기도 대한민국이야.
안녕하세요.
너 나와도 돼? 안녕.
자, 저는 이렇게 제주 살이를 마치고 서울로 컴백을 했습니다. 이제 여기서의 나날들도 또 잘 살아가야겠죠. 그동안 저의 제주살이 봐주셔서 감사해요. 왜 거기 있니?